여러분들은 혹시 무협 좋아하시나요? 마법과 검이 판치는 판타지 세계관도 좋아하긴 하지만 경공과 각종 무공을 사용하여 강호를 유람하는 무협 세계관 또한 많이 좋아하는 편인데요. 그런데 이번에 제가 좋아하는 소설 속 인물이자 영화인 동방불패를 모티브를 하여 만든 모바일 게임이 등장했다고 해서 잠시나마 플레이를 해봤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나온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모바일 게임 동방불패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한번 보시죠. 이 게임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기 전에 게임의 모티브가 된 동방불패가 무엇인지 알려드려야겠죠? 동방불패는 무협소설계의 전설 김용이 집필한 소오강호에 나오는 인물로 일월신교의 교주이자 세계관 최강의 인물인데요. 세계관 속 최강의 인물들은 어디 가나 있지만 귀화보존을 연마함으로써 점점 여자의 몸과 마음을 갖게 된다는 특이한 부분 때문에 임팩트가 큰 캐릭터이죠. 이런 동방불패와 여러 문파들의 인물들을 중심으로 일어나는 일들을 다룬 이야기가 소오강호이고, 이 소오강호의 IP를 가져와 만든 게임이 바로 이 동방불패 모바일이라는 것입니다. 아무튼 IP에 대한 얘기는 간단히 해드렸으니 게임에 대한 재평가를 말씀드려보자면 생각보다 괜찮은 모바일 게임이었다 라는 것인데요. 겉으로 보면 일반적인 양산형 게임처럼 보이는 이 게임이 왜 괜찮다고 느꼈는지 하나하나 말해보자면, 첫 번째, 무협 느낌 가득한 게임의 분위기. 무협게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협 세계관에 맞게 분위기를 자아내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게임은 문파마다 특징이 잘 살려있는 문파 선택과 동양 느낌이 잘 살아있는 예쁜 옷들의 디자인들, 그리고 동양화를 본 듯한 서버 선택 화면 등 어지간한 일류 게임의 싸다구를 날릴 정도로 분위기 면에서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게임을 시작할 때 보여주는 트레일러에서 영호충의 재빠른 몸놀림과 매혹적이면서도 신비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동방불패의 아우라는 그저 이름만을 빌려 한철 장사를 하려 했다는 것이 아닌 진정으로 소오강호 세계관을 활용한 제대로 된 게임을 제작했다는 걸 느낄 수 있었죠. 덕분에 모바일 게임에 있어서 약간의 부정적인 시선을 가지고 있던 저마저도 게임을 시작하자마자 부정적인 시선을 거두고 기대감을 가지게 됐고요. 1분 정도 되는 짧은 트레일러였지만 임팩트 면에서는 웬만한 타 게임 트레일러보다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탄탄한 스토리. 해마다 모바일 게임이 엄청나게 쏟아져 나오지만 정작 다운로드 받아서 해보면 거기서 거기라는 느낌을 받게 되는데요. 이런 느낌을 받는 데는 여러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그래픽과 외견에만 신경을 쓰고 정작 게임을 이끌어가는 스토리에는 신경을 안 쓰는 부분이 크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모바일 게임을 플레이하는 사람들도 스토리에 포커스를 맞추기보단 그래픽과 일러스트가 얼마나 예쁘고 화려한지를 따져보고 플레이를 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이 게임은 원작 소설이 존재해서 그런진 몰라도 타 모바일 게임들과 다르게 스토리에 굉장히 공을 많이 들인 티가 난데요.
인물들의 디테일한 성격 묘사와 설명은 물론 그저 몬스터 몇 마리 잡기 같은 무의미한 퀘스트가 아닌 스토리를 진행하기 위해 변장을 하고 잠입을 한 등 게임 속에서 스토리를 진행시키는 방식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거기다 인물들의 뒷이야기를 설명해주는 이야기꾼, 강화의 사건을 다룬 각종 인던들까지 있어서 플레이를 하며 처음 보는 인물들의 배경 설명을 자연스럽게 알 수 있었죠. 원작 소설에 비할 정도의 스토리텔링은 아니지만 모바일 게임 치고는 꽤 선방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세 번째, 괜찮은 타격감. 모바일 게임에서 타격감을 찾는 것은 히오스에서 타격감을 찾는 것만큼 의미 없는 짓인데요. 이 게임은 생각보다 타격감이 좋습니다. 약간 과정을 보태서 말해보자면 제가 최근에 로스트아크를 조금 했었는데 로스트아크를 했을 때와 비슷한 느낌이 들 정도였죠. 모바일 게임을 시작할 때 타격감에 대한 기대는 일절 하지 않는 편인데 모바일 수준으로 그 정도의 타격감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조금은 놀라웠고 또 좋았습니다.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그냥 자동 사냥을 돌려놔도 문제없는 부분임에도 불구하고 일부러 수동 조작을 할 때도 있을 정도로요. 하지만 위의 장점들과 다르게 플레이를 하면서 게임의 몰입도를 방해하는 아쉬운 부분들도 있었는데요. 아쉬운 점, 어색한 사투리. 게임의 몰입도를 올리는 데는 여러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가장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 방법은 더빙일 텐데요. 이 게임은 기본적으로 거의 모든 대화가 더빙이 되어 있습니다. 성우들도 꽤 괜찮은 성우들을 섭외했는지 퀄리티도 좋은 편이고요. 하지만 더빙에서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하는데 그것은 바로 게임 중 등장하는 청성파에 속하는 자들의 사투리가 너무 이상하다는 것이죠. 작중 사투리를 쓰는 캐릭터들의 모습은 근엄하거나 악독하거나 하는 악역 느낌의 외견을 가지고 있는데 목소리는 코믹한 사투리를 가지고 있으니 느낌 자체가 일치하지 않습니다. 이게 어떤 느낌인가 하면 얼굴은 강동원인데 목소리는 윤형신 같은 느낌이 들었죠. 덕분에 게임을 한동안 청성파만 나오면 몰입이 깨지는 것을 넘어 불쾌하다는 생각까지 들더군요. 아마 이 부분은 직접 해보시면 느껴질 겁니다. 괜히 꼬투리를 잡는 게 아니라 정말 이상해요. 이 부분은 목소리를 바꾸든 이미지를 바꾸든 수정이 필요할 것 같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가 광고 목적으로 영상을 만들기는 했으나 이 동방불패는 광고가 아니더라도 괜찮은 평가를 낼 만한 좋은 게임이었는데요. 동방불패에 대한 기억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는 그때 그 시절의 추억을 떠올리며 하기에 좋고, 동방불패를 모르시는 분들은 이 게임을 통해 명작을 간접적으로나마 느껴볼 수 있으니 저처럼 무협세계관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동방불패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영상 만족스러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무튼 리뷰어즈의 느삼이었습니다. 그럼 안녕!